안녕하세요. 100세까지 공장주로 살자 백세공장주TV 조근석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경상북도 문경시 공평동에 소재한 토지인데요. 답으로 구성된 인접한 3개의 필지입니다. 대로변에 접해 있으면서 개발이 가능한 토지인데요. 영상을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토지는 경북 문경시 공평동에 위치한 답 세 필지입니다. 본 토지는 왕복 2차선 대로에 바로 접해 있어서 접근성이 우수합니다. 문경시청이 3.4km, 점촌터미널이 3.6km, 점촌역이 3.5km 거리에 있어 시내에서 멀지 않은 곳에 있어 생활 편의성이 높습니다. 중부내륙고속도로 점촌 함양 IC까지 4.3km, 3번 국도 공평교차로까지 2.4km 거리에 있어 차량을 통한 외부로의 이동 또한 용이합니다. 주변에 주택과 창고, 농지, 임야 등이 혼재해 있으며 나지막한 산들 사이에서 편평하고 반듯하게 자리 잡은 모양 좋은 토지입니다. 본 토지의 면적은 인접한 세 필지 합계 3,844제곱미터입니다. 지목은 답이고 지역과 용도는 도시지역, 자연녹지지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현재는 농사를 짓고 있는데 주택이나 근린생활시설 또는 창고 등의 건축행위가 가능하며 편리한 도로 접근성으로 인해 건물 신축 시 자산가치 상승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또한 문경 공평지구 도시개발사업이 본 토지 바로 옆에 사업면적 약 35만 4천 제곱미터의 규모로 추진되고 있어 개발사업 완료 후에는 신도시 인접토지가 되어 사용가치가 올라갈 것입니다. 좋은 입지 조건에 활용도가 높은 토지인데요. 여러분의 선택을 기다립니다.
영상 잘 보셨나요? 오늘은 경북 문경시 공평동의 토지 물건을 보여드렸는데요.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